자, 얘네들도 크게, 얘네들은 가장 큰 거는 몇 개야? 다섯 개, 네 개로 나뉘지? 맞지? 그 다음에 얘네가 또 갈리지? 여기도 갈리겠네. 얘네들은 뭐 두 개, 두 개씩 날, 갈리고 얘는 세 개, 두 개 갈리지. 맞지? 진짜 차근차근히 할 거야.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세 개짜리는 다시 한 개, 두 개로 갈리네. 한 개, 두 개. 다 차근차근 계산하면 됩니다. 구분을 시켜놓고. 그러면 계산할 때 일단 아홉 개 중에서 다섯 개, 네 개, 다섯, 네 개 중에서 네 개, 어, 얘네 나눌 필요 없고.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명 그룹에서는 세 개, 두 개로 나누지. 오 씨 삼, 이 씨 이. 맞지? 그 다음에 네 개짜리 그룹에서도 나뉘지. 사 씨 이, 이 씨인데 얘는 똑같으니까 이백분의 일로 나누는 겁니다. 이백분의 일. 그 다음에 세 개짜리 그룹을 아직 더 나눌 수 있지. 그래서 삼 씨 일 곱하기 이 씨 요거 다 곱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래서 다 계산하면은 얘는 구 씨 사네. 구, 팔, 칠, 육, 사, 삼, 일 곱하기 얘는 십, 얘는 다 일이니까 날리고 얘는 육, 일이고 이분의 일, 삼 이렇게 다 곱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삼, 얘는 구십, 그 다음에 사, 이, 팔, 삼, 이, 육. 어, 구, 이십팔 곱하기 칠이니까 구, 팔에 칠십이. 아니, 이거 몇이지? 이거 구 맞지? 아, 칠이지. 칠, 팔에 오십육, 칠, 일은 칠. 그러니까 백이십육. 그럼 따라서 백이십육 곱하기 구십. 그럼 육, 구, 오십사, 구, 이십팔. 그러니까 삼. 그 다음에 구, 일은 구. 하니까, 잠깐만. 구, 일은 구니까 두 개 올라가지, 지금. 만 천삼백사십입니다. 따라서 만 천삼백사십이. 이렇게 답이 됩니다.